이탈리아 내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된다 너의 그원은 패밀리다 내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오스카! 한판나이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아 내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내가 누구야?

냥 난리가 났리데 어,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. 계속 옆에서 안 아, 나리 나리 나리. 야, 마이크 내리고 하고 있어, 지금. <laughs> 마이크 내린 거야? 어. 내린 거야? <laughs> 자, 여러분. 자, 다시. 거 아니, 나는 많이 아니, 나는 너무 니가뽑아 e b o d y e l s 야 in there. Cross it. Cross it. c r 나 s s it. Cross it. Cross it. Cross it. Cross it. c r 상 크로스. <웃음> 의상 크로스. s it. Cross 라 야, 나, 이거냐? 이거에그거예요 이걸... 네, 오케이 아니 그러면 아 내가 내가 h t 줄게 아니 그러면 아니요, 이거 y a r 고 빨리 입어 I c o 어 e here. I see you. I s e 이렇게 u 냐고 <laughs> <laughs> 얼마나 사랑스러워 이걸로 내 버전 e 이 you. I see you. I s e 한 번만 아, 시작! 시작. 뭐 니보이 탁당이 <laughs> <laughs> 아 좋은데? 아, 너무 잘 어울리죠? 아내 네. 자리가 위태로운데? 네. 아 위태로워 위야이 상태로 너는 너 할부해 난 부티할게 이렇 <laughs> 있고 어, 아, 그렇게 어 아, 그걸로 안자 괜찮겠죠? 네 대기실로 안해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난예 파트를 잘 모르거든 써니보이 파파는 톤을 부그톤으로해난써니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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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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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이거, 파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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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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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Santa, s a n 리 a Sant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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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n t 유명받던 낙지하고 여매눈을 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온대 붕튀는 okay. 좋겠다 라라라라 라라 좋겠다 라라 진짜 진짜 좋겠다 <목소리> <laughs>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은데? 재밌었다 나 뽑았어, 예빈 뽑아 어. 이번엔 수환이 형 뽑아 야 수환이 형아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어. 래서지제 <목소리> <목소리> 라임라이트 <목소리> m 이 베이비 y My My baby! My baby! My baby! My baby! My b a 큐 y m 아 baby! My 아 a b y m 가 baby! 러 y baby! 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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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oh wow. 해야지. 안 그래. 아 이렇게 행복할 때 해야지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이렇게 행복할 때 해야지. 나 너무 행복해. 맞어. 어, 유가폼, 이건 내가 플로려야데나인라이트라인이트 <laughs> 너무 좋다. 자, 뭐가 될것 같았어. 맞아 <laughs> 한번 또 보여드려야지 <laughs> 또 한번 해 해가지고 한번 한번 해봐요. 한번. 아, 왜내 마이크 뺏어 <laughs> 육성도 커. <laughs> 나도 여기서 볼라니까 큐대사 그 함께 이. 하실까요? 그 네. 자나왔이 이래처럼. 아니 너무 멋있다 그죠? 그게 다 니네 다 앉아 있어. 일어나 네, 있어. 네. 알았어. 우리 함께잖아 스티비의 과거로 돌아갑니다. 우리 드라마. 우리의 미래 미주 라이트 light, light, 눈이 부신 조명빛 지름 같은 밤기에 m 나내 마음을 비원의 댄스 타임 이거 같이 해줘야지 알려줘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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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u 감사합니다. 감사한다 아, 좋다. <laughs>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아프신말 정말, 정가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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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시고 가슴 말정 머리 말정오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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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 행복하다. 여러분, 이 맛을 배워갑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여기가 어디라고요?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